국민의힘은 빠르게 비대위 체제로 전환될 기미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이제 더불어민주당이 어떻게 이 국민의힘의 빠른 변환을 따라잡을 것이냐 이 문제인데, 마침 어제 이낙연 전 대표는 신당 창당 공식 선언했죠. 당내 상황을 가장 날카롭게 아주 비판적으로 보고 있는 분입니다. 더불어민주당 혁신계 이원욱 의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의원님, 본격적인 얘기 시작하기 전에 저한테 책을 한 권 주셨는데 친필 사인하셔가지고 이 책 제목이 수소에너지에 관한 거거든요.
네.
정치인이 쓴 책 같지는 않은데.
제가 에너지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는 인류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생각으로 에너지 관련 책을 초선 때부터 지금까지 3권을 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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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세요?
신재생 에너지 백과사전, 그다음 미래에너지 백과사전, 수소에너지 백과사전 이렇게 냈는데 이번에는 수소에너지 백과사전이라고 하는 책을 증보판을 담았는데 뭐 기후변화, ESG, 뭐 탄소 중립, 뭐 탄소 국경세 등 하여튼 에너지, 환경 문제와 관련된 모든 이슈를 다 다뤘으니까 꼭 한번 봐주십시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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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에너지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서는 아무것도 안 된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으나 당장 에너지 문제는 차후 해결하시기로 하고 당장 급한 거는 이제 민주당 당내 문제부터 해결을 하셔야 되는데.
네. <laughs> 예. 답답하죠? <laughs>
<laughs> 그러세요? 국민의힘이 지금 엄청나게 빠르게 변화하잖아요.
네.
보시면 뭐 장제원 의원 불출마 선언했죠.
예.
김기현 대표 물러났죠. 그러나 빅샷 두 명이 일단 거취 결정을 한 거거든요.
네.
그럼 만약에 국민의힘에서 이 흐름들이 계속 이어질 거로 보십니까? 아니면 여기서 끝날 거로 전망하세요? 예를 들면 뭐 다른 윤핵관 의원들의 불출마 선언.
저는 더 이어지리라고 봅니다.
그래요?
네.
어느 정도까지 이어질 거로 예상하세요?
뭐 아마도 지금과 같은 상태로 국민의힘이 선거를 치르기가 굉장히 힘들다라고 하는 거에 대한 인식은 공유가 되어 있는 것 같고요.
예. 예.
여당이나 야당이나 할 것 없이.
예.
뭐 윤석열 대통령의 그 실정에 대한 비난 여론이 워낙 커서 이거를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은 당이 스스로 혁신하고 변화하는 모습을 갖춰 나가지 않으면 선거를 치르지 못한다.
예. 예.
그러니까 선거를 치러도 아마 완전히 대패가 예상된다 이런 거여서 그거를 극복하는 방법.
예. 예.
지금부터는 이제 공천 시기가 들어섰으니까 공천 시기에는 특히나 이제 물갈이의 이제 두 가지거든요.
예.
물갈이의 폭을 얼만큼 하느냐.
예.
어떤 사람으로 <laughs> 물갈이를 하느냐, 인적 쇄신을 하느냐, 이 두 가지가 국민들이 바라보는 관점인데 더 중요하게 보여지는 게 물갈이의 대상입니다.
예, 그렇죠. 예.
폭보다는 대상이에요.
폭보다 대상.
예.
핵심 인물들 누가 빠지느냐 이거죠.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20대 때 2016년도 총선 때 그 당시 김종인 그 비상대책위원장이 민주당의 공천을 총지휘했는데
예. 예. 이해찬 정청래.
맞죠, 당시에.
아니, 그렇죠.
예, 예.
이해찬 전 총리, 문재인 뭐 의장님, 뭐 당시에 정청래 의원 등등 그 하여튼 문재인 대표님과 가깝다라고 하는 이런 문파 의원들에 대한 물갈이를 아주 대폭적으로 추진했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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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청래 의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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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럼 이제 국민의힘도 그런 정도의 물갈이가 될 거라고 예상을 하시는 거잖아요.
제가 뭐 사람 이름을 딱 찍기는 애매모호하지만 어찌됐든 윤핵관이라고 되어 있는 분들, 이런 분들은 결국에는 선당후사의 길을 택하지 않을 수 없을 것이다.
예. 뭐 하지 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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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그리고 국회의원이라고 하는 게 그 자기의 자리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게 특히 여당 입장에서는 정권이 어떻게 제대로 순항하느냐라고 하는 게 훨씬 더 중요한 문제거든요.
예, 그렇죠. 예. 자, 그러면 이제 국민의힘에 그렇게 비대위가 뜨고 막 물갈이를 해요. 그러면 이제 여론의 관심은 민주당으로 향할 건데 너희들은 뭐 하고 있느냐?
네,
이거 물을 거 아니야, 민주당.
당연하죠.
예, 민주당은 어떻게 될 거로 보십니까? 어떻게 해야 된다고 생각하세요?
그래서 이게 결국은 민주당 내에서도 그 요구가 뭐 당장 모든 언론에 어제 김기현 대표님의 대표직 사퇴 이후에 거의 모든 언론이 그럼 민주당은 이라고 하는 걸로 이미 쓰이고 있지 않습니까?
예. 사퇴. 예.
그래서 실제로 이재명 대표를 비롯한 그 지금 친명계 의원 그리고 문재인 정부에서 실제적 역할을 해왔던 586 정치인들에 대한 물갈이 요구가 국민들로부터 굉장히 거세게 나올 거라고 보고 거기를 일부 의원들은 피해갈 수 없으리라고 저는 봅니다.
그렇게 갈 수밖에 없죠. 예. 음. 음.
그런데 다만 이게 아까 말씀드렸듯이 총선을 앞두고 이제 혁신 경쟁의 최고의 그 모습을 보여주는 거는 물갈이를 어떻게 할 것인가, 인적 쇄신을 어떻게 할 것인가라고 하는 문제인데 이미 국민의힘한테 선점을 당해가지고 굉장히 안타까운 일이죠.
그래요. 예. 예. 예.
우리가 먼저 선점을 했다라고 한다면은 굉장히 큰 파장을 만들어낼 수 있었을 텐데.
아하. 어제 사실은 민주당도 불출마 선언한 의원이 있긴 했어요. 근데 두 명의 의원, 홍성국 의원, 이탄희 의원인데 둘 다 초선, 저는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둘 다 초선 의원이잖아요. 두 사람 다. 이탄희 의원은 판사 출신, 홍성국 의원은 대우증권 사장 출신. 그 사실은 운동권 586 의원이 주류인 민주당에서 이 홍성국 의원이나 이탄희 의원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좀 소중한 존재일 수도 있는데 이런 소중한 존재인 초선 의원 둘이 불출마 선언을 했다. 586 의원들의 불출마 선언은 나오지 않고 이 상황은 어떻게 제가 이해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정치의 후진성을 아주 정확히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 아닌가 싶은데요.
예.
그러니까 양극화된 진영 정치 속에서 실제로 전문성을 가진 의원들이 설 공간이 점점 줄어든다고 하는 겁니다.
예.
특히 공천 시기가 되면은 완벽한 줄 세우기. 너 나한테 줄 서지 않으면은 뭐 공천 없어.
예. 예.
특히나 요즘 민주당 입장에서는 개딸된 강성 팬덤들 그리고 강성 유튜버들이 공천을 좌지우지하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이 현실에서 야, 내가 거기 또 줄 서가지고 공천을 받느니 네, 새로운 길을 택하겠어.
예.
나의 전문성은 이게 아니야. 그리고 특히나 이 생각이 좀 다를 수 있지 않습니까?
음.
그러니까 그런데 뭐 민주당은 특히나 최근에 보여줬던 아주 많은 모습들이 당론으로 정해가지고 그 모든 사람들의 생각을 하나로 강요해요.
음. 예. 어허.
사실 이거는 헌법 위반일 수도 있습니다.
예.
모든 국회의원은 양심에 따라 투표한다라고 하는 조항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양심을 저버리게 하는 당론을 강제화 시켜왔거든요.
예. 음.
그러다 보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이게 이제 포퓰리즘이 표퓰리즘이 됐다라고 저는 지금 생각을 하는데,
예. 예.
그래서 이제 각종 규제법들이 만들어지고 중대재해처벌법이라든가 뭐 노란봉투법, 저는 중대재해처벌법 때 그 의총에서 굉장히 논의가 많았었고 그때 반대표를 던졌거든요. 근데 반대표 던지고 나가지고 보니까 본회의 때 민주당 의원 중에 저 딱 한 명이더라고요.
네. 아, 그래요?
노란봉투법은 기권표를 던졌는데 그것도 민주당 의원 중에 딱 한 명이더라고요.
예.
근데 실제로 그러니까 당론도 아니었습니다.
예.
근데 많은 의원들 얘기를 해보면 이원욱의 생각이 맞아. 이거는 이 법을 이렇게 처리하는 문제는 아니야라고 하는 의원들이 꽤 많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분위기에 휩쓸려서 진영 논리에 휩쓸려서 나의 생각을 접어야 될 만한 현실. 이게 지금 양 진영의 정치가 만들어내는 극단적 진영 정치가 만들어내고 내고 있는 정치의 폐해 아닌가 싶고요.
예. 예.
그런 면에서 홍성국 의원이라든가 경제 전문가, 그다음에 뭐 소방으로 전문가, 의원 의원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이 힘들어했었습니다.
예. 오영환 의원. 예. 어허. 예. 그럼 민주당 내 우리 저 외부에서 좀 비판적으로 봤던 강성 지지층, 그다음에 586 정치인들로 대변되는 그 위계 질서 이런 것들을 30, 40대 전문가 출신의 의원들이 뚫고 가기는 힘들었을 것이다.
굉장히 힘들었죠. 그리고 특히나 순혈주의가 굉장히 강해졌는데요.
순혈주의요? 예.
예, 그러니까 운동권 순혈주의 아니면 강성 순혈주의 이런 것들이 강해지면서 조금만 그런 거에 대해서 반대 입장을 얘기하면은 너 수박이야 라고 옛날에 그 해방 이후에 너 빨갱이야라고 찍듯이 그 수박이라고 찍어버리는 이러한 이 현상에 대해서 굉장히 마음 아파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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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예. 음. 예. 저 페이스북에 글 쓰신 거 보니까 의원님 이런 표현이 있어요. 민주당 기득권 586 세대는 혐오 정치만 양산하고 있다. 그런데 보니까 우리 이원욱 의원님도 유명한 586 운동권 출신 아니세요?
<laughs> 유명하진 않고요.
예.
운동권 출신이긴 맞습니다.
예.
저도 그 대학교 4학년 때 감옥살이도 좀 하고 뭐 등등 했는데,
예. 그러면 사실은 그 민주당의 586 기득권 주류 세력이라고 하면 이원욱 의원도 해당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거기에 대해서 부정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저께 쓸 때도 우리라고 하는 용어를 썼지.
예. 예. 예.
그러니까 저는 사실 지금 기존의 586 세대들과는 약간 결을 달리하면서 의정활동을 해왔고, 그 586들이 주도하는 뭐 더미래라든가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그 모임에 들어가 본 적도 없지만, 근데
예. 네.
밖에서 봤을 때는 너도 똑같은 사람 아니야? 라고 전 충분히 그렇게 지적받을 수가 있다라고 보여지고 보고 생각하고 있고요.
네.
그래서 저를 포함한 같은 586들이 자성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생각을 전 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이낙연 전 대표 신당 얘기 좀 해볼게요. 어제 SBS 오후 3시, 오후 2시부터 4시까지 하는 편상욱의 뉴스 브리핑에 나오셔서 신당 추진하십니까?
네.
라는 질문에 네!
네.
라고 명확하게 대답했거든요.
예.
이제는 신당으로 완전히 가는 거잖아요. 본인이 명확하게 얘기를 했으니까.
예.
어떻게 보십니까? 향후 전망.
그러니까 이낙연 전 대표께서 숨고르기가 좀 필요한데 숨고르기 없이 갑자기 링에 뛰어들어가지고 막 100m를 질주하고 계시는 것 같아가지고 예, 많이 당황스럽습니다.
예. 그럼 당황하셨나요? 어제 그 발표에? 그래요? 예.
예, 그러니까 물론 대표님께서 최근에 뭐 한 2, 3주? 2, 3주 보여준 게 내가 이미 숨고르기 한 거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저희들이 볼 때는 그 숨고르기가 없었다라고 보여지고 지금 만약에 신당을 추진한다 하더라도 그건 국민적 공감대를 어떻게 얻어내고 당내 공감대를 어떻게 얻어낼 것인가라고 하는 게 선제적 조건이고요.
예. 예.
예를 들어서 삼총리의 연대를 위해서 먼저 아주 적극적인 그 모습을 보여주고 내부에서 아주 많은 좀 그 논의들을 해주시고 특히 이낙연계 의원들도 이렇게 좀 단결시키고 단합시키면서 만약에 신당을 추진할 때 그래 이낙연계 의원들이 몇 명이라도 같이 가네 라고 하는 모습을 같이 보여줘야 할 텐데 과연 그게 가능할까?
예. 예.
그런 의미에서 너무 그냥 혼자서 그 마음이 급하셔서 그런지 왜 그런지 막 이렇게 질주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은 좀 안타깝고요.
예.
근데 이제 그 과정 중에서 그 친명계 의원들이 이낙연 대표에 대해서 막 사쿠라니 이런 용어들을 쓰는데 그거는 사실 좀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예.
예를 들어서 그러면 왜 송영길 전 대표, 추미애 전 대표가 신당을 창당한다고 했을 때는 입을 다물었는가?
예. 예.
전형적인 그러면 내 편이 하면은 진짜
예.
로맨스고 남의 편이 하면은 그 불륜이야라고 하는 내로남불의 전형적인 모습을 친명 의원들이 보여주고 있다.
예. 예. 의원님.
네.
그 이낙연 전 대표 신당 창당 추진에서 조금 너무 속도가 빠른 거다 당황스럽다는 말씀을 해주셨잖아요.
네.
그 얘기는 곱씹어 보면 아직 의원님을 비롯한 원칙과 상식 소속의 4명의 의원들, 그다음에 소위 말하는 비명계, 친낙계 의원들은 따라 나갈 준비가 전혀 돼 있지 않다 이렇게 들리는데.
친낙계 의원들은 제가 모르겠고요.
예.
그런데 최소한 지금 원칙과 상식 의원들은 오늘 저희가 기자회견을 할 건데요.
원칙과 상식. 예.
9시 20분으로 예정되어 있는데 거기에서 이제 대강의 얘기들이 좀 뭐 선당후사, 뭐 그리고 이 선거법과 관련된 얘기 이런 것들이 이제 좀 담길 내용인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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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그것에 대한 그 당의 요구를 하고 그것이 결국 들어지지 않았을 때 어떻게 할 것인가라고 하는 문제에 대해서는 그 다음부터는 이제 정말 실존적 문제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죠.
그래서 그 실존적 문제에 대해서는 저희가 아직 합의를 본 바가 없고요.
예.
그 선택지는 아주 여러 가지인데 다만 하나 저희가 합의 본 내용은 뭐냐면 우리는 공동행동하겠다.
예. 아, 4명의 공동행동한다.
네, 네. 이탈하지 말자.
예. 사실 그 원칙과 상식, 예.
전부 불출마하든지 <laughs> 전부 신당으로 가든지 뭐.
<laughs> 원칙과 상식의 4명의 의원들 중에서 윤영찬 의원 같은 경우는 누가 봐도 이낙연 전 대표가 가까운 친낙계 의원이라고 보이는데 아직 윤영찬 의원도 이낙연 전 대표와 행동을 같이 하겠다라고 결정한 상태는 아닌 걸로 알고 계신가요?
네, 네, 네. 아까 말씀드렸듯이 우리는 공동행동한다.
예. 공동행동한다.
네,
아니 오늘 근데 그 기자회견에서 하시는 말씀이 또 이제 선당후사, 당의 변화, 이재명 대표 결단 이런 거 촉구하실 거잖아요.
네.
이재명 대표가 들을 거라고 보십니까?
아, 그거야. 그거는
예. 그 기대가 아직 있으세요?
하루하루하루가 바뀌는 거예요. 지금 정치 상황이 하루도 아니 하루에도 두 번씩 바뀌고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그 이낙연 대표께서는 어저께 신당 창당을 선언을 하시고 사실상 그다음에 김기현 대표는 어제 그 대표직을 물러가시고 이런 것들이 워낙 앞으로 이제 계속 바뀔 거기 때문에 이 결국은 대중적 요구가 어떻게 되느냐라고 하는 문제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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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대중적 요구가 지금부터 예를 들어 12월 말까지 아마 11월 되면 이제 본격적인 총선 국면이 들어서서 이런 얘기를 하기에는 굉장히 어려운 국면으로 들어설 텐데 12월 말까지는 그 국회가 열리고 있고 뭐 이러니까 이때까지 민심의 흐름이 급격히 변한다면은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죠.
예. 근데 의원님, 이제 언론의 평가들이나 외부의 평가들을 보면 김기현 대표 같은 경우에는 물러나지 않고 버티는 상황에서도 용산의 뜻이 있고 대통령의 뜻이 있고 국민의힘 워낙 상황이 안 좋기 때문에 결국은 버틸 수 없을 거다라는 관측들이 있었잖아요. 근데 민주당은 총선 전망이 아주 그렇게 나쁜 것도 아니고 이재명 대표를 제어할 수 있는 다른 사람이 있는 것도 아니어서 이재명 대표가 버티면 방법이 없는 거 아니에요?
아, 물론이요. 그럴 수도 있고 그 가능성이 커 보이진 않지만 어쨌든 최종적으로는 결국 민심이거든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지금 공천 혁신을 먼저 공천혁명과 같은 일을 국민의힘이 주도하고 있을 때 정당 지지도가 막 출렁출렁 될 때고요. 그런 그 지지도가 출렁대는 거에 그것이 결국 민심의 반영일 텐데 그 민심이 어떻게 변하냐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는 우리 민주당의 지도부들도 굉장히 관심을 크게 가질 수뿐이 없을 것이다. 그리고 만약에 진짜 뭐 또 다시 해봤는데 뭐 서울 지역에서 완전히 그 맞죠 전멸하는 형식으로 갑자기 나온다.
예.
국민의힘 내부 조사에서 6명 이긴다고 했는데 아 이게 거꾸로다 이렇게 나오면 어떻게 버티겠습니까?
이재명 대표 체제가 변화가 없다고 하면 결국 신당행을 결심하실 수밖에 없는 겁니까?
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그 실질적 고민은 아직 끝나지가 않았고요.
예.
뭐 불출마부터 뭐 크게 보면은 그 신당행까지 아주 다양한 선택지들이 남아 있습니다.
예. 그 이재명 대표가 계속 침묵을 유지하고 있는데 그 변화 요구에 대해서 아직까지 기대하고 계시는 이유가 뭐예요?
예. 아, 저희는 진짜 그 진정성이 당의 변화와 혁신입니다.
예. 예.
민주당을 깨보자라고 하는 게 목적이 아니고 김대중 노무현 정신, 이거 김대중의 그 국민통합을 용서와 화해, 국민통합 이거를 바랐던 그 김대중의 정치 철학, 그리고 노무현의 특권과 반칙이 없는 세상.
예.
내가 특권이 반칙이 있으면 내부터 물러날게. 그리고 나는 항상 험지에서 도전하면서 우리 대한민국의 지역 감정 해소를 위해 노력한 사람이야.
예.
이 정신을 우리가 따르는 민주당이 돼보자는 거죠.
혹시 나갔을 때 두려움 뭐 이런 것 때문에 그러신 건 아니에요?
그
예전에 그런 얘기 있잖아요. 나가면 시베리아 벌판 추울 건데 라는 얘기들.
얘기도 제가 몇 번에 가서 말씀드렸는데 저희들이 마음을 비웠습니다.
예. 아, 배지에 대한 미련은 없다?
예. 배지에 대한 미련이 있었으면 이렇게 못하죠. 지금 당장 여기도 안 나오고 지역에서 사람 만나죠.
예.
<laughs> 실제 지역에서 한번 악수를 더 하느냐 안 하느냐, 얼굴을 한 번 더 보여주냐 안 보여주냐, 이거 표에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아유. 중요하죠. 아이, 그러면 예.
<laughs> 네.
아, 알겠습니다. 원칙과 상식 4명의 의원들은 나 하나의 배지가 중요한 게 아니다.
네.
거기에 대한 미련은 없다.
당을 살린다.
예. 알겠습니다. 결단의 시간이 다가오는 것 같은 느낌이 좀 들긴 하네요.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죠. 더불어민주당 이원욱 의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